이선이 작가는 민화를 통해 전통적 상징성과 현대적 해석을 조화롭게 결합하며 작품 속의 행복과 기원의 정서를 녹여내는 작가입니다. 그녀의 작품은 전통 민화의 따뜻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이를 현대적 삶의 맥락 속에서 재구성하여 독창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가족의 행복, 사랑, 장수와 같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주제를 전통 민화의 상징성을 통해 생동감 있게 표현하며 관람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기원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이성지합 백복지원 축복의 길은 전통 혼례의 신성한 순간을 화려하고 상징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화면 중앙의 활옷은 새로운 시작을 맞는 신부의 기쁨과 설렘을 상징하며 붉은 색감은 생명력과 행복을 의미합니다. 활옷의 수노인 봉황과 학의 문양은 부부의 화합과 장수, 다산을 기원하는 전통적 상징으로 작가는 이를 통해 혼인의 축복받는 의미를 시각화했습니다. 특히 하단에 묘사된 혼례 행렬은 조선 후기 김득신의 전통 작품을 참조하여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으로 과거와 현재를 잇는 문화적 연속성을 보여줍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결혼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담긴 축복과 기원의 마음을 관람자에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감상하실 때에는 활옷의 세밀한 문양과 인물들의 표정에서 드러나는 기쁨에 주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